롯데마트 토이저러스 존에 보드게임 구경해보러 왔거든요. 오늘 제가 고른 보드게임은요, 바로 이 모두의 마블입니다. 이렇게 네 명의 귀여운 캐릭터들과 주사위, 마블, 각 도시의 증서들과 랜드마크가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. 앉은 자리에서 전 세계를 여행하실 수 있는 모두의 마블 시작해볼게요. <laughs> 육만 나와. 제가 타이베이에 도착을 해서요, 도시 증서를 한번 찾아볼게요. 찾았다. 이게 도시 증서고요. 저는 랜드마크 건설을 할 거라서 십만 마블이래요. 은행에 내고 사만 거슬러 받아야겠어요. <laughs> 거슬러 받았습니다. 타이페이에 랜드마크를 했습니다. 아이부터 어른까지 이렇게 함께 모여서 함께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. 이렇게 간단한 계산부터 다양한 경제 원리까지 앉은 자리에서 자연스럽게 배울 수 있는 모두의 마블, 지금 바로 롯데온에서 만나보세요.